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비상금 대출 거절당하셨다고요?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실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정식 등록된 현금화 업체가 이십사 시간 대기 중입니다.
요즘 돈 쓸 일은 넘쳐나는데 돈 들어올 날은 너무 멀게만 느껴지지 않으세요? 갑자기 생긴 병원비, 친구 결혼식 축의금, 하루 이틀만 버티면 되는데 통장엔 영원히 찍혀 있다면 그 조급함은 상상 이상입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대출을 고민하죠. 하지만 요즘 대출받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신용점수, 재직 여부, 소득 수준, 과거 대출 이력까지 단 십만 원을 빌리는데도 깐깐한 심사와 기다림이 필요하죠. 그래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이건 간단히 말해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같은 통신사에서 보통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결제 한도가 부여되는데 이걸 활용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다시 그 상품권을 현금으로 교환하는 구조입니다. 복잡한 서류 없습니다. 심사 없어요. 신용도 전혀 영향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속도입니다. 상담부터 입금까지 보통 십 분 내외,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사회초년생, 무직자, 프리랜서 등 단기 급전이 필요한 분들 사이에서 조용히 입소문을 타고 확산되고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즘 이 시장에 불법 업체, 사기 업체도 많기 때문에 어디에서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릴 곳은 신뢰할 수 있는 업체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실시간 십 일 전문 상담 시스템과 합법적인 상품권 유통 구조, 이십사 시간 운영 등으로 안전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곳입니다. 처음 소액 결제 현금화를 이용해보는 분들도 절차를 아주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고 불필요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수수료가 투명하다는 점입니다. 어떤 금액이 들어오고 얼마나 수수료가 빠지는지 명확하게 설명해주기 때문에 찝찝한 거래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 당장 급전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대출 심사 기다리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지금 내 휴대폰 안에 숨겨진 한도부터 현금으로 바꿔보세요. 신청 방법과 빠른 상담 연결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도와드릴게요.